어때요?
음.
아, 어떠냐고 말을 해요.
간이 좀 모자란 것 같아요.
맞아. 아, 이게 스프를 하나 넣으려 그랬는데.
아, 진짜 옆에서 밥하는데 자꾸 이렇게 딴지를 걸어요.
어, 어, 또 익힘 정도가 좀 모자랐던 것 같아요.
아, 진짜. 아, 주는 대로 먹어야지 뭘 옆에서 익히면 정도가 뭐가 안 되는.
할구, 할구미래.
음!
할구미님, 할구미.
옆에서 고생해서 만들었는데 그냥 그 음식이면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지. 얼굴만 보면 지푸라기라도 먹을 것처럼 생겨가지고 그냥.
믿어주세요.
지푸라기는 안 먹습니다. 아,
그냥 간을 따로 안 해가지고.
그 밥상머리에서 자꾸 아,
아.
자꾸 새끼가
아. 그냥 빨리빨리 먹어야 돼요.
혼날 줄 알면서 자꾸 떠들어.
저는 그러면은 요거 좀 한 입만 먹어보겠습니다.
팍팍 먹어요. 어때요? 맛있어요?
음,
맛있죠?
이제 간이 맞네요.
응.
예.
아, 진짜 개킹 받네 진짜.
맛있어.
처음부터 이 간이 맞았던 것 같아요.